이틀 뒤면 내란이 발생한 지 일 년이지만 여전히 내란의 어둠은 완전히 걷히지 않고 있습니다. 책임자는 한 명도 처벌받지 않았고 직위원 재판부의 침대 축구식 재판으로 내란 수괴 윤석열이 또다시 석방돼 거리를 활보하고 다니는 것 아니냐는 국민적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사법부라면 민주주의를 파괴한 내란 세력을 신속히 단죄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조희대 사법부는 그 책무를 저버리고 오히려 내란 세력의 방패막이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참담한 현실입니다. 윤석열 당시 대통령에게는 수많은 장성 중 하나인 투스타에 불과한 눈에 보이지도 않았을 임성근을 왜 그토록 구해주려 했을까? 구명 로비 의혹에 대한 실체는 덮여 있습니다. 특검은 이 실체를 밝히려 노력했지만 번번이 그 길목을 가로막는 법원의 영장, 구속영장 기각으로 구명 로비의 진실의 문은 열 수 없었습니다. 조희대 사법부가 문제였습니다. 법원의 영장 기각은 채해병 특검에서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내란 특검이나 김건희 특검에서 신청한 주요 핵심 피의자 구속영장이 연거푸 기각되면서 수사에 막대한 차질을 빚었습니다. 이쯤 되니 조희대 사법부가 채해병 순직 사건의 실체도 가로막고 내란 청산도 가로막고 김건희 부정비리 사건의 실체도 가로막는 것 아니냐는 국민적 분노를 자아내는 것입니다. 내란 특검은 많은 성과를 냈으나 법원 스스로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의 영장을 두 번씩 기각하면서 내란의 실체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었습니다. 박성재 구속영장을 막은 것이 혹시 조희대 사법부로 향하는 사건의 실체를 막고자 하는 것이 아니었는지 국민들은 의심하고 있을 것입니다.